관측지 중에 가장 좋은 관측지가 어디냐? 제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관측지는 고정 관측지라고 생각하는데요. 음, 왜냐면은 어디로 갈지 고민할 필요도 없고, 특히 이런 추운 겨울날에는 이 대피할 수 있는 장소를 마련해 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큰 행복이죠. 이번에 제가 고정 관측지가 생겼습니다. 마음 따뜻한 잘생긴 분께서 이번 겨울 동안 사용을 할 수 있게 허락을 해주셔서 여기에 텐트를 치고 고정 관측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께 이번 겨울 동안에 특별한 영상들을 많이 선사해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저는 텐트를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아, 지금 우레탄 창으로 내부에서 바깥을 바라볼 수 있도록 만들어 놨어요. 뭐 여기가 입구고요. 여기 텐트가 있고, 이제 바로 한 걸음, 두 걸음, 세 걸음, 네 걸음, 다섯 걸음, 여섯 걸음, 일곱 걸음 앞에 이제 망원경을 세팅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촬영 세트를 하고, 이제 지금 북쪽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데 북쪽 정렬도 하고 얼라인도 하고 대상을 찾아서 촬영을 하는 거죠. 어, 그리고 추운 밤이 되면 이제 떨 필요가 없이 바로 도망가서 <laughs> 대피를 해서 라면을 끓여 먹으면 되는 겁니다. 자, 앉을 수 있는 의자, 식구들과 같이 와도 시간을 보낼 수가 있어요. 따끈따끈한 난로를 쬐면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난로 피실 때는 꼭 이 일산화탄소 경보기 있어야 되는 거 아시죠? 구비를 해두셔야 되고요. 저는 두 개나 샀어요. 두 개. 저는 콜맨 이 가솔린 랜턴인데 이 화이트 가솔린을 넣은 다음에 이렇게 펌프로 이렇게 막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음, 감성용이죠, 감성용. 취 하면서 이제 불이 나오는데 감성 넘치긴 합니다, 진짜. 배고픈데 라면이나 끓여 먹어야겠어요. 냄비 준비. 갑자기 캠핑 유튜버가 된 기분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아직까지 맑긴 한데 오늘 아홉 시쯤에 구름이 온다 그래서 집에 가려고요. 사진 찍는 장면까지는 못 담았지만 아, 다음에 맑은 날 다시 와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잉!